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삼십 절까지로 제사장, 이 대제사장이 입는 에봇, 가슴 앞에 다는 판결 흉패, 판결 흉패에 대한 설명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와 운명에 대해서 불안감과 그리고 궁금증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이것을 풀려고 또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점쟁이와 무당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경우가 좀 있어서 참 안타깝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남의 인생을 그렇게 잘 알려준다 하면서 자신들의 앞길을 알지 못해요. 그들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죠. 여러분, 모든 인생의 길을 결정해 주시는 이는 창조주 하나님이라 사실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의 거룩한 옷에는 여러 가지 장식이 있었는데요. 자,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판결 흉패였습니다. 하나님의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에봇을 짜는 방법으로 그렇게 짜서 제사장의 가슴에 항상 붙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칠에서 이십 절에 보면, 십칠에서 이십 절에 보면 세 개씩 네 줄이 됩니다. 세 개씩 네 줄로 보석들을 물리게 하는데요. 자, 첫째 줄에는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었고, 둘째 줄에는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였으며, 셋째 줄에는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었고, 마지막으로 넷째 줄에는 녹보석, 호바, 호마노, 벽옥. 자, 이러한 법이 참, 예, 직접 제가 본 적도 없고 만져본 적도 없는, 직접적인 <laughs> 경험이 없는 이런 수많은 이 보석들이, 예, 이렇게 가슴 흉패, 예, 이 판결 흉패에 하나씩 붙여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보석들은 전부 다, 예, 금으로 그렇게, 예, 붙잡게 붙여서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순서로는 왼쪽부터 오른쪽입니다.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홍마, 홍보석, 황옥, 녹주옥 이런 식으로, 예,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예, 보석들이 나열되고요. 그리고 순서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또한 이것들은 모두 이스라엘 아들들, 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두를 이 보석에 새겨 넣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레위는 하나님께서 구별된 지파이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 빠집니다. 예. 자, 그리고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은 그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 자, 므낫세 에브라임. 야곱이 죽을 때 그 유언을 남기면서 그랬죠. 예, 요셉 대신에 그의 두 아들을, 두 아들을 택해서 자신의 아들로 삼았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그래서 레위하고 요셉은 이 보석들의 이름에 빠지고, 자, 대신에 바로 므낫세하고 에브라임이 이 열두 지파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어쨌든 이렇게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이 각각 보석들의 이름에 새겨지게 되었단 말이에요. 또한 이십 절에 보듯이, 자, 이 보석들은 모두 어때요? 금테에 물리겠다라는 거예요. 예. 법궤나 떡상이나 성막의 그 궤, 성막의 그 벽면 있지 않습니까? 예, 모두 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지만 거기를 뭘로 쌌어요? 금으로 쌓았지요. 금으로 쌓아서 존귀하게 했던 것처럼 이 보석들도 귀한데 그것들을 전부 다 어때요? 금에 물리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순금으로 끈을 만들어서 이 흉패를 가슴에 붙일 수 있도록, 예, 네 개, 밑에 둘, 위에 둘, 끈으로 해가지고 가슴에 묶었다라는 말이에요. 순금으로 띠를 만들어서. 그리고 보석에 기록된 이 지파별 순서는, 자, 이 순서는 어떻게 되느냐? 민수기 이 장, 자, 민수기 이 장에 보면은 지파별, 지파별로 진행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진행되는 그 진행 행군 순서로, 예, 이렇게 보석들이 나열됐다라고 예측가, 예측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유다는 야곱, 곧 이스라엘의 네 번째 아들이지 않습니까? 예, 네 번째 아들이지만 첫째 줄에 맨 처음인 홍보석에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에, 자, 유다 지파에서 나시게 되었는데, 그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루벤이 첫째 아들이지만 시므온도 제끼고 레위도 제끼고 네 번째 아들인 유다, 이 유다의 유다 지파가 바로 홍보석 자리에 차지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 아론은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아론은 아론이 대제사장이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은 바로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예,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마다, 여호와 앞에 설 때마다 항상 가슴 앞에는 이 보석들을, 예, 곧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부착하고 그렇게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보면 삼십 절에 보듯이 그 안에는, 자, 또한 두 가지가 있었는데 우림과 둠밈, 우림과 둠밈을 넣었다라고, 예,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우림과 둠밈은, 자, 우림과 둠밈은 각각 빛과, 예, 완전함이라는 뜻입니다. 밑에 성경의 주석에도 보면은 각주에도 달려있는 부분이죠. 예, 바로 우림은 빛이고 둠밈은 완전함이다 라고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여쭐 때는 이 두 것을 도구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이 판단할 수 없는, 자, 미래의 일이나 우리가 앞길을 알 수 없을 때, 자, 그때 하나님의 뜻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자, 묻기 위한 일종의 제비 뽑는 거예요. 제비라고 제비와도 같은 것이었다는 거죠.
민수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 민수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 새 지도자로 세워질 바로 여호수아, 자, 여호수아에게 또 아론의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의 바로 뒤를 이은 이 아론의 뒤를 이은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가서 엘르아살 앞에 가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백성을 인도하라고, 예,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대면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 직접 설 수 없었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 이들이 바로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그런 길이었다라는 거예요. 방법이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를 구출할 때, 자, 다윗은 지금 쫓기는 몸이었지 않습니까? 사울 왕으로부터. 그런 와중에 그일라, 이 그일라가 블레셋으로부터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다윗은 그것을 구출하려고 그래요. 그러자 그와 함께 했었던 그 장수들은 전부 다 사람들은 가로막아요. 왜 우리가 그들을 구하려느냐? 그건 사울의 몫이지 않느냐? 사울 왕이 있는데 왜 당신이 하려느냐? 막으려고 합니다. 이때 바로 다윗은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예, 우리 이게 사무엘상 이십삼 장 구 절의 말씀이에요. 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야기입니다. 자, 이때 다윗이 예, 그때 아비아달 제사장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했는데 이 에봇에는 바로 우림과 둠밈이 있었고요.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일라를 구출하지요. 자, 하나님의 뜻대로 그일라를 구출하니까 어떻습니까? 결과는 예, 바로 이 그일라 사람들이 어때요? 사울에게 일러 바쳐버리죠. 아니, 자기들을 구출해줬는데 얼마나 억울해요. 블레셋으로부터 구출해줬는데 그일라는 이 사실을 사울에게 일러 바쳐버리잖아요. 그래서 더 예, 곤란한 지경에 처한 것이 다윗이었어요. 하지만 다윗 어때요? 한마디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림과 둠밈, 바로 에봇. 하나님의 뜻을 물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다면 이것이 내게 해가 된다 할지라도 어때요? 불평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는 다윗의 훌륭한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 아말렉 족속과의 전투를 앞두고도 다윗은 역시 이때 제사장인 아비아달, 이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합니다. 예, 대제사장이 이 취할 바로 에봇, 거기에는 바로 이 판결 흉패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림과 둠밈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했던 것이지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서 어때요? 이번에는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또 승리를 이루게 되고 다윗은 아말렉을 쫓아가 포로되었던 가족들을 다 구출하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주의 뜻을 우리는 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시대 대제사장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것처럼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잠언서, 잠언서 십육 장 삼십삼 절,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이는 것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모든 일을 작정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라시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비를 뽑는 행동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의 겸손한 자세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태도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그 마음의 자세로 이 하루를 살아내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우림과 둠밈 같은 어때요? 그런 도구가 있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와 달리 지금은 어떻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시가 완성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손에는, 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시어 행하신 모든 구속 사역과 말씀, 그리고 사도들의 증언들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한 바로 이게 충분한 하나님의 계시가 성경으로 완성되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이라는 객관적, 자, 성경이라는 객관적 계시의 판결판, 완결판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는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과 신앙생활에 필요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성도와 교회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어떤 일을 추진할 때는요, 사적 요소를 철저하게 좀 배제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찾아 모두가 한마음으로, 그러니까 말씀 앞에서는 모두가 한마음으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예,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는 승리를 맛볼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기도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신다는 거예요.
즉 이제는 우림과 둠밈과 같은 제비뽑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해 주신 말씀과 그 또한 말씀에 근거하여 성도의 간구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길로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마지막 키가 있습니다. 열쇠. 그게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하든지 항상 마지막에는 세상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아닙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했어요. 때문에 우리는 모든 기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서 주의 뜻대로 우리는 간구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든 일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고 그리고 기도함으로써 예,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 한다면 여러분, 인간적인 고집을 버리고 기꺼이 순종함으로써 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대제사장, 바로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또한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야 됩니다. 예, 언행부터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혈기 부리는 말들 여러분들 절대로 우리 입 밖에서 나오지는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든 욕망을 배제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뜻만을 구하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바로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우리는 더욱 주님의 뜻을 깨달아서 생명 살리는 역사 위에 정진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오늘도 바로 그러한 날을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 믿음 가지고 예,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참 우리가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 간구하기보다 세상의 방법과 아버지 뜻을 구하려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욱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비웃고 조롱한다 할지라도 주여, 우리는 주님 앞으로 달려가서 말씀과 기도로 주의 뜻을 분별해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직접 설 수가 없었습니다. 그 죄인된 자들은 하나님의 면전 앞에 설 수가 없었기에 바로 대제사장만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 이 판결, 우리 흉패, 특별히 우림과 둠밈으로 우리 아버지 제비뽑아서 아버지 뜻을 알 수밖에 없었던 그 시대 하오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얼마든지 아버지 앞에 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교통하면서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아버지 묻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물어 또 아버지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는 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곧 아버지 뜻을 이루는 것일지니 아버지 더욱더 깨어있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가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